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아이들이 꿈을 쫓고 비전을 가질 수 있게 큰 힘이 됩니다.
만을 위한 것보다 남을 위해서 사는 그런 삶의 자세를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한 그런 단체로 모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 참으로 남을 돕는 마음, 베푸는 마음으로 사시면서
서북미 한미여성회가 지난 5월 일일 찻집 행사를 통해 조성한 장학금 전달식이 어제 페더럴웨이 지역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난번 일일 찻집 통해서 수익금 일부를 정식으로 오늘 오신 김에 장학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정수 이사장 등 회원 30여 명이 함께한 장학금 수여식엔 에뮬레이션 크리스천 아카데미 제임스 강 교장이 참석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경기도 동두천에 자리한 에뮬레이션 크리스천 아카데미는 1999년 개교한 다문화 가정 자녀를 중심으로 한 국제학교입니다. 미국식 학제를 도입하였고 영어 수업 진행으로 현재는 120명 학생 중 다문화 가정 자녀 50%, 일본, 몽고, 페루 등 외국인 학생 50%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회원 모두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록 적은 성이지만은 앞으로 정말 위대한 사람 발굴하는 활발하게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다문화 가정에서 자란 제임스 강 교장은 시카고 성결교회 선교사로 파송된 후 학교를 설립하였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또 이 일에 더
네, 서북미에 계신 우리 교민분들께서 저 ACA, Emulation Christian Academy 어떤 학교인지 좀 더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요.
예, 우선은 이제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모인 학교고요. 그래서 영어와 한국말로 동시에 배우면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든 것을 갖춰져 있는 어떻게 보면 외국인 학교와 비슷한 그런 학교입니다. 4년 전에 한국을 방문하셨을 때 저희 학교를 방문해 주셔가지고 만남이 있었고요. 그때부터 저희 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장학금을 이렇게 모아서 학생들한테 전달해 주시는 그 귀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한미 여성의 활동 상황 좀 직접 보시니까요.
아주 대단하시고요. 미국에서도 이렇게 저희 학교를 생각해 주시고 또 많이 어려움에 처해 있는 학생들을 생각해 주시면서 또 이렇게 모금을 해 주시고 또 장학금을 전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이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죠, 항상. 한국에 많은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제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죠. 그런데 이렇게 미국에 오셔가지고 힘들게 일하시면서 모금하신 것을 한국에 있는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이렇게 4년째 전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러면서 학생들이 꿈을 갖고 또 비전을 갖고 계속 공부할 수 있는 길을 이렇게 장학금을 통해서 열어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4년째 한국 내 다문화 가정 돕기를 통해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있는 한미 여성회 회원들을 만나봤습니다.
4년 전에 왜 이 다문화 가정 학교를 돕기 위한 행사를 기획하게 되셨는지요?
다문화 가정 학생들은 우리도 그 국제결혼을 했기 때문에 우리의 식구고 우리의 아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보듬어 드리고, 그리고 또 다른 때 장학금 주는 것보다 이왕이면 다문화 가정 학생들을 도와줘야 되는 그 계기로 인해 가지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문화 아이들이 학교 다닐 때 왕따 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것을 우리는 이 미국에 와서 살면서 체험을 했잖아요. 우리 왜냐하면 뭐 차별 안 한다 그러지만 그런 많은 차별을 받고 있는 걸 우리가 체험했기 때문에 다른 데를 돕는 것보다는 그래도 우리 다문화 아이들을 도와서 그들에게 꿈과 사랑을 심어주는 그런 저기 그룹으로 우리가 이걸 시작하게 돼서 지금까지 많이 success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예, 예.
뭐 경우에 따라서 말을 한다면요. 저는 여기에서 활동하는 걸 굉장히 즐겁게 생각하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조금 조금 그래도 다르잖아요. 외국 사람하고 결혼해가지고 좀 더 합이 되고 좀 어디든지 도울 수 있는 한 도우려고 애를 쓰고 또 우리 역시도 우리 여인들끼리도 더 합심이 돼가지고 더 가까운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들 간 친목 도모는 물론이고 주류 사회와 한인 사회 간 가교 역할을 하며 활동폭을 넓혀가고 있는 한미 여성회는 오는 8월 16일 자선기금 마련 알로하 파티를 9월 중 한국학교 협의회와 함께 한국문화 알리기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Radio Hankook 이윤석입니다.